종합격투기 선수 출신 방송인 김동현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 십구에 확진됐다. 김동현 소속사 본부 이엔티는 일 일 공식 입장을 내고 지난달 이십칠 일 최초 검사 자가진단 키트를 통해 양성 반응을 확인 후 곧바로 선별 진료소를 찾아 코로나십구 피씨알 유전자 증폭 검사를 받고 다음 날인 이십팔 일 오전 최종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다. 김동현은 코로나 백신 삼 차 부스터샷 접종을 완료한 상태다. 현재는 모든 일정을 중단하고 자가격리 및 재택치료 중이다. 소속사는 앞으로도 보건당국의 방역 지침을 준수하여 아티스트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덧붙였다. 김동현은 현재 에스비에스 집사부일체, 제이티비씨 뭉쳐야 찬다 이, 티비조선 국가가 부른다, 채널에이, 스카이채널 강철부대, 티비엔 놀라운 토요일 등 다수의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 중이다. 지난달 이십팔 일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약 십사만 명을 기록했다. 이와 함께 연예계에서도 확진자가 속출하고 있다.